자, 이십팔 번 문제인데, 자, 이십팔 번 문제는 너희가 요 녀석의 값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존재를 한대. 그럼 일 넣어봐, 얘들아. 일 넣으면 무조건 존재하지. 일 넣으면 존재하니, 얘들아? 일 넣으면 왜 존재하니, 얘들아? 분모가 삼이고 분자가 삼 더하기 에프 일인데 에프 일은 무언가 함수값 존재할 거 아니야. F가 다 함수니까. 처음에 내가 이 문제를 풀 때 그냥 일 넣었을 때 몇이 나오는지를 쓰지 않고 일 넣으면 당연히 존재해. 그렇지 않냐, 얘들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얘들아, x값이 일보다 크잖아. x가 일보다 크면 어차피 이거 보는 거잖아. 그럼 존재하나, 얘들아? 몇으로 수렴해? x제곱 수렴하잖아. 뭐 이엑스제곱 수렴하잖아, 그지? 그럼 존재해. 좀 대충 구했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어도 얘들아 어때? 다 없어지고, 아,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당연히 모든 점에서 함수값 존재할 거 아니야. 수렴해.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마이너스 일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일일 때 이게 짝인지 홀인지에 따라 달라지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넣고 얘들아 짝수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짝수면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분의 짝수면 너희가 삼에다가 f의 마이너스 일이야. n이 모였을 때야? 짝수일 때야. 당연히 너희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런 거 헷갈리지 않냐? 그럼 n이 짝수일 때는 너희가 지금 이거 계산돼. n이 홀수일 때는 어떻게 되니? n이 홀수일 때는 일분의 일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그럼 서로 어떻게 해줘야 돼? 같아줘야지 돼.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딱 봐도 몇이야? 영이야. 영이어야 삼분의 삼이랑 일분의 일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영이야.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b가 영이니까 b 대신에 얘들아 우리가 몇을 넣어줄 수가 있어? 마이너스 a를 넣어줄 수가 있어. 그래서 에프엑스가 b 대신에 마이너스 a야. 그리고 지엑스가 다음과 같대. 그래서 나는 얘들아 요거 요거까지 찾은 상태에서 요 문제를 읽으면서 아 그럼 어차피 x가 방금 전에 우리가 얘기한 거 일일 때 뭐 마이너스 일일 때 절대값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맞냐 얘들아? 함수를 지엑스를 열심히 그려. 그려가지고 얘들아 너희가 y는 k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돼? 한 개가 되는 자연수 k가 존재하려면 야 에프엑스 이제 a만 알면 되는 거니까 에프엑스 꼬라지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 것인가 찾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얘들아 이 문제라는 게 진짜 해보면 나도 처음에 이걸 만났을 때 얘들아 얼마나 어려운 건지 몰라. 보자마자 풀이가 떠오르지도 않아 얘들아.
그냥 하다 보니까 아 이제 그냥 그림 그려야 되는구나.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만약에 이 문제를 알고 있었다면 처음부터 내가 지금 말한 걸 얘들아 어때? 다 정리해 놨겠지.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부터 일 사이일 때 요 초록색 연두색으로 형광펜 친 녀석이 어떻게 수렴하는지를 다 적어놨겠지. 근데 실제로 처음 풀었을 때 안 적었단 말이야. 왜냐하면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존재하는 것만 확인되면 귀찮으니까 넘어갔던 거지. 근데 실제로 얘들아 그 존재하는 게 누군지가 필요한 걸 밑에서 깨달았어. 그리고 후회를 했어. 그럼 아까부터 정리 좀 할걸. 그래서 다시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해보면 별거 아닌 게 많으니까 꼭 해봐라. 자, F에다가 다시 한번 일 넣어주면 삼분의 삼인데 그냥 일이야. 에프 일이 영이거든 이제. 에프 일이 몇이야 얘들아? 영이잖아. 에프 일이 영인 거 괜찮지 얘들아? A 빼기 A니까. F에다가 아, 에프 일이 일이라고 해서 일, 에프 일이 일인 거야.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은 지금 몇 되는 상황이고 영 지금 되는 상황이고 G를 말한 거야, G. 자, 다시 얘들아. 여기서 X값 따지는 거니까 지일이 얘들아 몇인 거야? 지일이 일인 거고 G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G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줘도 일 나오지. F 마이너스 일은 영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이 얘들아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일 사이에 있으면 gx가 어떤 얘들아 싹 다 없어지고 gx가 에프엑스랑 똑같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f를 그리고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경우에 gx는 너희가 이엑스의 제곱과 어떤 거야? 같은 거니까 그래프를 그릴 거야. 문제가 너무 쉬워 얘들아. 그래프를 그려. 이렇게 얘들아 그림 좀 그려놓고 g가 얘들아 일 일인데 마이너스 일 콤마도 얘들아 일이다 라고 돼 있는 상태고 얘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얘들아 요 녀석이 이제 일 이가 뻥 뚫려가지고 여기가 지금 이야. 이 차 함수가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뻥 뚫려가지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기함수 f를 그릴 거야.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릴 거야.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근데 y는 k랑 얘들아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하나가 돼야 되는데 k가 뭐여야 돼? 자연수여야지 돼.
그럼 K가 자연수면 얘들아 y는 일과는 벌써 두 점이니까 망했어. Y가 삼부터는 무조건 계속 최소 몇 점이야? 두 점이니까 망했어. Y는 K랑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려면 K 값으로 가능한 게 몇 밖에 없어? Y는 이밖에 없어. 삼 차 함수 그려가지고 얘들아 한 점에서 만나야 돼. 왜? 지금 안 만나 있잖아. 그럼 삼 차 함수 꼬라지가 얘들아 이렇게 그려진다고 얘들아 이렇게. 그래서 극대값이 몇입니다? 얘들아 극대값이 이입니다. 라고 풀어주게 되는 너무나 얘들아 간단한 문제가 된다 이 소리지. 만약에 풀었다면. 알겠냐 얘들아? 내가 삼십 번 빼고 이십구까지는 제발 풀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이 이십팔, 구십더라. 알겠냐? 뭐 미적분이 이십칠까지인가 막. 물론 여담이지만 얘들아 일, 이 번 틀리고 주관식 십팔 번 틀린 친구도 있긴 한데 알겠니 얘들아? 이런 거는 너희가 좀 맞춰야 되지 않나 싶은 거야. 그래서 미분하면 뭐 비율관계 쓸 수도 있고 그냥 뭐 미분해도 얘들아 괜찮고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일 거 아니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을 넣어준 게 몇 나와줘야 돼? 극대값이니까 이가 나와줘야지 돼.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을 삼 승을 하게 되면 제곱한 게 삼분의 일이니까 너희가 이거 분의 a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의 루트 삼분의 a가 되면 삼분의 삼이니까 없어지면 얘들아 이거 분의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얘가 지금 얘들아 몇 돼줘야 돼? 이가 지금 돼줘야 되니까 a는 얘들아 몇이 나오게 되는 거야? 삼 루트 삼이 지금 나오게 돼. 그래서 a가 삼 루트 삼이야. 그럼 g에다가 너희가 이제 그 무엇이냐 이를 넣어준 건 바로 팔일 거고 g에다가 마이너스 얘들아 이분의 일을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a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의 a니까 팔분의 삼의 a인데 a가 얘들아 삼 루트 삼이니까 팔분의 구 루트 삼에다가 팔 곱하니까 정답은 몇 나와? 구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돼. 마지막은 그냥 산수해 준 거야. 자, 그래서 아무튼 이번 시험은 이십팔까지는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고 넘겨봅시다 얘들아. 넘겨서 이.